네, 드디어 6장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6장은 내적 공간인데요. 내적 공간이라는 이름에서 좀 풍기듯이 어떤 vector space인데 vector space에 관련된 건데 또 그게 내적과 관련돼 있다라는 좀 느낌이 오시죠. 네, 그래서 6장 1절 내적을 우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우리가 다 내적을 알고 있는데 또 무슨 내적을 또 정의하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저희가 여태까지 배워온 내적은 RN이라는 n차원 실 벡터 공간이라고 하죠. N차원 vector space인데 이거는 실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n차원 실벡터 공간이라고 불렀고, 여기서 우리가 내적을 임의의 UV 벡터가 n차원 실벡터 공간에 속할 때 그 친구들을 가지고 내적 또는 점곱이라고 정의를 해서 이거를 성분끼리 곱했죠. 그러니까 뭐 U1에 V1, U2에 V2 이런 식으로 UN, VN. 여기서 아예 U 벡터를 뭐 U1, U2, UN 이렇게 n개 순서쌍이고요. V1, V2, VN 이라고 생각했다라고 하면 이렇게 성분끼리 곱하는 것을 실벡터 공간에서 내적이라고 정의를 했는데, 자, 이거를 지금은 그냥 내적이라고 하지 말고 표준 내적이라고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표준 내적. 자, RN에서 정의된 내적은 표준 내적이다. 또는 어떤 책에는 유클리드 내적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표준 내적 또는 유클리드 내적을 우리가 앞에서 쭉 배워왔는데, 이번에는 이 RN이라는 이 벡터 공간 말고 일반적인 vector space를 배웠죠. Vector space는 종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함수를 모아서 vector space를 만들 수 있고, 행렬을 모아서 vector space를 만들 수 있고, 뭐 이런 게 있었죠. 예. 자, 그래서 일반적인 vector space V에서 내적을 한번 정의를 해보겠는데, 이 실벡터 공간에서 이렇게 표준 내적을 정의해서 나오는 네 가지 성질들이 있었죠. 그때 교환 법칙이 성립하고, 이렇게 첫 번째 교환 법칙이 성립했었고, 그리고 U W 벡터도 하나 더 있다고 해보죠. U V 더하기 W 벡터 이렇게 하면 분배 법칙이 성립했고, 그리고 실수 K배를 이렇게 한 것은 K를 나중에 UV를 내적을 먼저 하고 나중에 곱한 거랑 같다. 그죠? 그리고 요 U 벡터랑 U 벡터를 하면 이거는 U 벡터의 norm으로 되어 있었고 0보다 같거나 크다. 이 네 가지 성질이 있었죠. 증명을 했었습니다. 이 네 가지 성질을 아예 정의를 해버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vector space V 안에 있는 두 가지 원소 U와 V에 대해서 이번에는 이제 점곱을 이런 꺽쇠 마치 괄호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 두 개를 연산을 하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내적을, 일반적인 내적을 정의를 하는데 어떻게 정의하냐면 요 어떤 방식이든 정의를 할 수 있는데 그 정의한 이후에 그 정의가 네 가지 성질만 다 만족시켜주면 오케이, 얘는 내적이 맞아 라고 얘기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네 가지 성질을 다 만족하기 때문에 vector space V는 물론 vector space지만 그 vector space를 특별히 내적 공간, inner product space라고 부르겠다 라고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꺽쇠가 좀 생소하죠. 이게 일종의 함수인데요. 저희가 보통 함수하면 뭐 예를 들어 정역에서 공역으로 대응되는 함수 이렇게 되는데, 요 꺽쇠 요렇게 생긴 함수를 어떻게 정의하냐면 vector space 곱하기 vector space에서 곱집합에서 실수로 대응되는 함수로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 V는 여기 위에 있는 vector space고요. 여기서 원소 하나 U를 꺼내고 그리고 순서쌍으로 V를 하나, 예, 일종의 뭐 좌표 같은 거죠. 순서쌍으로 U와 V를 하나씩 꺼내서 얘네는 짝이야. 둘이 모여서 뭐가 되냐면 U와 V를 연산, 벡터라는 함수로 연산을 한 결과로 대응을 시키겠다. 요런 식입니다. 네. 네, 이게 뭐 잘 이해 안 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무튼 이 네 가지 성질을 다 만족하기만 하면 내가 이 내적을, 일반적인 내적을 어떻게 새롭게 막 정의를 하던, 아, 그건 내적이 된다 하면 이 벡터 V를 내적 공간으로 또는 실내적 공간으로 부르겠다라고 합니다. 이게 실을 붙인 이유는 이 벡터의 성분이 다 실수이기 때문에 저희는 실내적 공간으로 부릅니다. 물론 이제 복소 내적 공간도 있긴 한데 강조하기 위해서 실내적 공간이라고 부르기로 합니다.
자, 이렇게 일반적인 vector space에서 일반적인 내적을 이 꺽쇠로 정의를 했는데, 그러면 여기서 그 벡터의 내적을 정의하면 여기서 일반적인 그 vector space V 안에 있는 원소 벡터 V의 크기 또는 길이, norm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이거 많이 봤었죠. RN에서 벡터의 norm을 정의하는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벡터의 norm을 똑같이 정의를 합니다. 네. 그리고 또 그 두 가지 벡터 U 벡터, V 벡터 사이의 거리도 실제로 RN에서 거리와 동일한 방식으로 동일한 notation으로 정의를 합니다. 네, 이렇게 정의하면 자, 이런 norm과 벡터 사이 거리가 굉장히 합리적인 정의로 보이는 이유는 저희가 내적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RN에서 정의됐던 내적을 그대로 가져와서 일반적인 실내적 공간에서 내적을 여기서는 이제 점곱이었고 일반적인 vector space 몇 차원인지 모릅니다. 거기서 내적을 이런 식으로 성질을 그대로 가져와서 아예 정의를 써버렸기 때문에 여기서의 norm을 그대로 가져와서 norm으로 정의하고 여기서 distance를 그대로 가져와서 distance를 정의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정의가 되겠죠. 네. 그리고 우리 RN에서도 이 크기가 1인 게 단위 벡터라 했었죠. 그죠? 벡터의 크기가 1이면 단위 벡터 이렇게 약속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정리 6.1.1을 보면 네 가지 정리가 있는데 하나씩 보면은 자, 벡터의 norm은 0보다 같거나 크다. 예, 그리고 만약에 이 벡터의 크기가 0이면 그건 0벡터다. 이 필요 충분 조건이고요. 그리고 벡터의 스칼라배를 한 거의 norm은 스칼라는 밖으로 빠져나온다. 굉장히 익숙한 거죠. RN에서 다 성립하던 겁니다. 그리고 두 벡터의 거리는 distance라는 이 함수는 또 뭐 교환 법칙 성립한다. 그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distance라는 거는 이 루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norm으로 되어 있고 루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0보다 작을 수는 없죠. 음수가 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0 또는 양수인 거고 만약에 distance가 0이라고 한다면 그 두 벡터는 같은 벡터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네 가지를 하나하나 증명을 할 필요가 없는 게 <laughs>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걸 증명할 때 이 vector space V의 내적과 이런 distance를 다 이용을 하는데 결국은 이 내적에서 다 파생된 notation이고 성질인 것이죠. 예, 그래서 RN에서 기본적으로 다 저희가 증명 3장에서 유클리드 내적 공간에서 다 증명을 했던 거고, 그게 RN에서 증명이 다 됐기 때문에 똑같은 방법으로 요 꺽쇠라는 요 기호만 써서 똑같은 절차로 증명이 다 됩니다. 그래서 굳이 이 증명은 하나하나 하지 않고, 예, 그냥 받아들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예제 1번 한번 볼까요? 예제 1번에는 자, vector space, 예제 1번에 주어진 vector space V는 R2가 되겠습니다. 네, R2. 그러니까 vector space V라고 생각하면 되죠. V에서 두 벡터가 이렇게 했는데 이 내적을 어떻게 정의를 했냐면 U 벡터와 V 벡터를 내적을 한다는 거는 첫 번째 성분끼리 곱해서 거기에 3배를 하고요. 또 두 번째 성분끼리 곱해서 2배를 한 걸 더한 겁니다. 예, 원래 유클리드 표준 내적은 여기가 3이 아니라 그냥 1이고 여기가 1이었는데 3, 2라고 써서 이런 내적을 새로 정의를 한번 해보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내적이 위에서 그 네 가지 내적의 성질을 만족을 하냐라는 거죠. 만족을 하면 아, 그러면 이렇게 정의된 내적은 R2에서 내적 공간이 된다라는 거죠. 그죠? 실내적 공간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자, 다시 한번 얘기하면 원래 R2에서 기본적으로 표준 내적을 정의하면 요것은 실내적 공간이죠. 그죠? 근데 이번에는 R2에서 요런 내적을 정의하면 이거 역시 또 다른 규칙을 갖는 실내적 공간이 될까? 이걸 물어보는 게 이제 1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의된 내적을 특별히 유클리드 가중 내적이라고 그렇게 부르긴 하거든요. 자, 그럼 하나하나 실제로 네 가지 성질이 만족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환 법칙이 만족을 해야죠. 자, U랑 V를 내적을 하면 3U1 V1에 2U2 V2. 자, 곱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2V2 U2로 쓰면 이건 간단하게 V와 U의 내적이 되죠. 그래서 교환 법칙 성립하고요. 두 번째, 분배 법칙을 해봐야죠. 자, 여기서 U 벡터와 V 벡터를 더하고 W 벡터랑 내적을 하게 되면 이거는 3의 U1 더하기 V1과 첫 번째 성분, 2의 U2 두 번째 성분 더하고 W의 두 번째, 이렇게 계산할 수 있죠. 자, 그러면 3의 U1의 W1 그리고 2의 U2의 W2, 네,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요걸 모으면 3의 V1의 W1, 2의 V2의 W2 이렇게 되죠. 그럼 요 부분이, 뒷부분이 U와 W 벡터의 내적이고, 두 번째가 V와 W 벡터의 내적, 이렇게 해서 네, 분배 법칙 성립을 했고, 세 번째 <clears throat> 스칼라배를 해보겠습니다. 임의의 실수 하나를 U 벡터의 스칼라 곱하고 그거를 V 벡터랑 내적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 여기가 3KU1, 이 벡터의 첫 번째 성분이 KU1이죠. 예, 그거랑 V 벡터의 첫 번째 성분의 3배 이렇게 곱하고, 그리고 2KU2랑 V2랑 곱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 K로 묶으면 3U1 V1, 2U2 V2 이렇게 되죠. 요 괄호 안에 있는 것이 바로 U 벡터와 V 벡터의 내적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세 번째 스칼라배 또 성립하고요. 네 번째 V 벡터랑 V 벡터랑 내적을 해보면 이 친구는 첫 번째 성분끼리 곱하고 3배, 두 번째 성분끼리 곱하고 2배 이렇게 되죠. 자, 그럼 결국 3의 V1의 제곱이고 2의 V2의 제곱이니까 당연히 0보다 같거나 크게 됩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이 벡터가 0이라고 한다면, 이 부분이 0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V 벡터 V 벡터가 만약에 0이라고 한다면 이 얘기는 여기 0이니까 V1도 0이고 V2도 0이고 이 얘기는 V 벡터는 0벡터다. 네, 이 말이죠. 따라서 네 가지 성질 다 만족해서 위에 정의된 요것은 바로 R2 위에서 여기 주어진 vector space V죠. V라고 해도 되죠. 위에서 내적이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요렇게 유클리드 가중 내적, 예제 1번에서 본 가중 내적을 가지고 벡터의 norm과 뭐 distance 이런 걸 한번 구해보죠. 자, 어떻게 주어졌냐면 R2에서 U 벡터가 1,0으로 주어지고 V 벡터가 0,1로 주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 U 벡터의 절대값은 U 벡터와 U 벡터를 내적을 한 다음에 그거에 루트를 씌우는 게 이 norm의 정의였죠. 그래서 루트 유클리드 표준 내적이네요. 네, 표준 내적이니까 U와 U 내적을 하면 1,0, 여긴 표준 내적이니까 1,0 이렇게 되는 거고 결국 루트 1이 1 되고, 네, 그리고 이 거리라는 거는 두 벡터를 빼서 예, 성분끼리 빼서 제곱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1의 제곱, 1의 제곱에서 루트 2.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유클리드 표준 내적에 따라서 norm과 distance를 구해봤는데, 자, 이번에는 이렇게 유클리드 가중 내적을 했을 때 norm이 어떻게 되냐 한번 해보죠. 마찬가지로 정의가 내적 U에다가 U에다가 내적을 한 다음에 루트를 씌우면 되는데, 루트 내적을 하는 거는 이렇게 가중 내적을 해야 되니까 첫 번째 성분끼리 곱해서 3배, 그러니까 U의 첫 번째 성분끼리 곱해서 3배, 3이죠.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성분끼리 곱해서 두 번째 성분끼리 곱해서 0, 0, 0, 네, 2배. 야, 그래서 그냥 루트 3. 네, norm이 지금 1이었는데, 네, 표준 내적에서는 1이었는데 가중 내적에서는 루트 3으로 norm이 바뀌었고요. 네, 그리고 두 벡터 U 벡터 V 벡터의 distance를 보면 U, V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는 정의에 따라서 U 벡터와 V 벡터, 요 벡터의 내적을 빼기 내적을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빼보면 이 친구와 이 친구를 뺀 거면 우선 한번 써보죠. U 빼기 V 벡터는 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고, 예, 이 친구를 가지고 내적을 했으니까 첫 번째 성분끼리 곱해서 3배, 두 번째 성분끼리 곱해서 그럼 1이 되죠. 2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루트 5가 이 두 벡터 U 벡터 V 벡터 사이의 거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표준 내적에서의 norm과 거리가 가중 내적에서의 norm과 거리가 다르게 나옵니다.